벌써 지난 해가 된 2024년 12월 연말에는 블로그에 일기를 기록하지 못했다. 연말 동안 고양이를 4주간 간호하거나 소통방을 나와 잠수를 타거나 하는 등 여러 상황이 연출되며 내면에서 괴로움을 겪었고 잔잔하거나 치밀거나 하는 광기살기를 일상 대부분의 시간에서 느꼈다. 내면의 다양한 상태와 의식체들을 느끼며 리모델링과 교정을 선택하기도 했다. 고립, 은둔하고 싶어도 해야 하는 일들이 있어 아침 6시가 되면 일어나 몸을 움직여야만 하기도 했다. 특히 월요일부터 금요일 평일에 카페에서 일을 하며 바쁜 업무와 대타 업무 등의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한계를 자주 느꼈다. 그래도 내 스케줄은 물론 다른 알바분 대타 스케줄까지 잘 소화하고 12월 한 달간 거의 매일 진행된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도 큰 실수 없이 잘 진행해 나가며 일에 있어 자신감을 가지게 되기도 했다. 연말 토요 자주인 모임에서 무의식층 자기학대 정보를 60% 줄이는 선택 기회가 있었는데 자기 학대하는 것을 재밌어하는 상태와 고립 은둔을 더 하고 싶어하는 상태가 느껴져 안 하겠다고 하였다. 그치만 이후에 고립 은둔하며 괴로움을 겪고 있을 크리스탈 후배들 인연이 느껴지면서 내가 무의식 치유하며 만들어왔거나 만들어갈 체화 정보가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 자기학대 정보를 60% 줄이는 선택을 하였다. 1월 3일자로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던 카페 아르바이트와 평일 주 3회 일했던 쇼츠 영상 편집 아르바이트가 종료되었고 연말에 면접 보았던 땡땡땡 교육 프로그램에서도 불합격 통보를 받아서 이 준비 과정도 종료가 되었다. 제이엠님이 마디 맺음이라는 표현을 하셔서 공감이 되었고 내면에서 그동안 고생했고 잘 해주었다는 말이 들려서 나 자신을 인정하는 이 내용이 수용이 되며 나도 남도 인정하지 못하겠는 냉정하게 굳어있는 상태가 녹는 듯 느껴졌다. 1월 첫 번째 자주인 실천 모임에서는 2025년 새해 소원 2가지를 공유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소원으로 공유할 내용이 정리되지 않아 주말 동안 생각을 해보았고 아래 2가지로 정하였다. 1. 생활 속에서 메타인지와 자연법칙 체화를 더 깊이 있게 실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 공익적인 사회활동을 하며 영적 재능도 함께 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